BTS의 뷔씨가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네, 자, 왼쪽부터 photo 촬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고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늘 멋진 모습으로 BTS 뷔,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돌, 네, BTS 뷔씨께서 이 장소에, 아, 네, 팬들에게 V를 선사하셨고요. 콘크리트 유토피아 파이팅도 외쳐주시겠어요? 파이팅도 해주시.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뷔씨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뷔씨가 내려가시지 않고 끝까지 팬분들에게 눈맞춤을 해주시고 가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자, 이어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형식 씨. 자, 왼쪽부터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멋진 모습으로 형식 씨가 이 자리에 함께 주셨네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너무 또 친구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우가팸 멤버죠. 네, 오른쪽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있는 우가팸의 박형식 씨가 포토월에 나타나셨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형식 씨 너무 감사합니다.